안녕하세요. 오늘은 2022년에 입학하는 고려대 세종캠퍼스 자연일의 1번에서 4번까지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고려대 세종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1번 문제 들어갈까요? 사과, 배, 감, 오렌지가 각각 3개씩 있는데 12개 과일에는 서로 다른 원산지 상품이 붙어있다. 서로 다른 원산지 상품이 붙어있다는 말은 12개가 다 구별이 된다는 얘기죠. 12개가 다 다른 것으로 취급하고 계산하라는 얘기가 되겠죠. 사과와 배 한 개 가격이 2,000원이고 감과 오렌지는 각각 1,000원이래요. 10,000원을 사용해서 과일을 살 때 사과 한 개, 배 한 개는 반드시 포함해서 사는 경우를 구하라겠죠. 그러면은 사과 한 개, 배 한 개를 포함해서 1만 원으로 과일을 사는 경우는 다음과 같죠. 사과 한 개, 배 한 개 사면 어떻게 되죠? 이게 이제 4,000원어치니까 1,000원짜리 6개 더 살 수 있죠. 그 다음에 사과 하나, 배 2개 하면은 이게 6,000원어치니까 4,000원어치 더 사면 되겠고, 사과 2개, 배 1개는 얘가 6,000원이니까 이제 4,000원짜리 4개 더 살 수 있겠죠. 얘는 사과 하나, 배 3개는 8,000원어치 샀으니까 1,000원짜리 2개 더 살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사과 2개, 배 2개 하면 1,000원짜리 2개 더 살 수 있고, 사과 3개, 배 1개 하면 8,000원 썼으니까 1,000원짜리 2개 더 살 수 있고, 사과 3개, 배 2개랑 사과 2개, 배 3개가 있죠. 있는데 요 경우는 이미 10,000원을 다 썼기 때문에 1,000원짜리 못 쓰죠. 4개 1개는 안 되겠죠. 과일이 3개밖에 없으니까 4개 1개는 안 되겠고, 그래서 이게 모든 경우수가 되겠고, 각 경우수는 어떻게 되죠? 제 원산지가 다 붙어 있으니까 사과가 다 구별이 되겠죠. 그래서 사과 1개 고르는 방법이 31이고 배 1개 고르는 방법이 31이 되겠고, 1,000원짜리 그러니까 감과 오렌지는 다 똑같은 거 취급하고 총 6개 중에 6개 골라니까 61이 되겠죠. 그래서 9가지 경우가 있겠고, 두 번째 경우는 사과 하나 배 2개니까 31, 32가 되겠고, 요게는 어떻게 되죠? 64가 되겠죠. 64가 되겠고 135가 되겠고, 이런 식으로 쭉쭉 다 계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마지막 것까지 사과 2개 배 2개는 사과 3개 중에서 3개 중에서 3개 고르고 배 3개 중에서 3개 고르고 사과 2개 중에서 사과 2개 고르면 되니까 세 가지 경우가 있겠죠. 그래서 총 가지수는 9, 135, 135, 45, 135, 45, 33이 되니까 다 더하면 510가지가 답이 되겠죠. 2번 문제 들어갈까요? 함수 fx는 루트 x 더하기 3 빼기 1 무리함수가 되겠죠. 그 역함수가 있겠고 두 개의 교점을 p라겠죠. 근데 이게 증가함수이기 때문에 역함수와 이 함수의 교점은 y는 x의 교점이랑 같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역함수와 y의 교점을 q라고 했을 때, y축과의 교점을 q라 했을 때 q를 직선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점을 r이라 했을 때 PQR의 넓이를 구하라겠죠. 먼저 fx 그래프 그리면 어떻게 되죠? fx 그래프를 그리면 마상 콤마 마이너스 1을 꼭지점으로 지나고 마이 콤마 0을 지나죠. 마이 콤마 0을 지나겠고, 이게 마이너스 2 콤마 0을 지나고 0 콤마 루트 3 마이너스 1이 되겠고 1 콤마 1을 지나죠. 1 콤마 1을 지나니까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여기가 마이너스 2가 되겠고 마삼 콤마 마 1이 되겠고 얘가 1 콤마 1이 되겠고, 1,1이 되겠고, 자, 그러면은 y는 x를 이렇게 그렸을 때 요거 이제 역함수가 어떻게 되죠? 요거 역함수가 y는 x축 대칭 이동시키니까 요게 역함수가 여기 지나겠고 여기를 지나겠죠. 그 다음에 요거 대칭 이동시킨 게 마1, 마3이 되겠죠. 이제 이렇게 되겠고 이게 이제 역함수가 되겠고 이게 y는 f inverse x가 되겠죠. 그래서 이 빨간 게 이제 y는 fx가 되겠고, 그러면은 inverse와 요 교점, 얘가 p가 되겠죠. 1,1이 이제 p가 되겠고 그래프 교점 p가 되겠고 inverse와 y축과의 교점, inverse y축과 요점이, 요점은 요놈의 대칭 유동이니까 0, 마이너스 2가 되겠죠. 0, 마이너스 2가 q가 되겠고 그 다음에 q를 y는 x 대칭 이동시키면 요점이 되겠죠. 요점이 r이 되겠죠. r이 됐을 때 이 삼각형의 넓이 구하라겠죠. 이 삼각형의 넓이 구하라 했으니까 밑변의 길이는 얘가 2고 얘가 2니까 2루트 2가 되겠죠. 그래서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2루트 2가 되겠고 이 높이를 구해야 되잖아요. 높이를 구해야 되는데 이 높이는 1,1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 구하면 되겠죠. 이 직선의 방정식은 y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 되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가 되겠고 그 다음에 1,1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 구하면 어떻게 되죠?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루트 2분의 1 더하기 1 더하기 2 절대 쉬우니까 루트 2분의 4니까 2루트 2가 기울기가 되니까 그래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이제 이렇게 되겠고 그래서 2루트 2가 되니까 여기다 2루트 2만 더 곱하면 되겠죠. 2루트 2 더 곱하면 요게 8이 되니까 8 곱하기 2분의니까 넓이는 4가 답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3번 문제 들어갈까요? 0이 아닌 두 실수 mn에 대해서 두 함수 f와 gx를 다음과 같이 정의한대요. Fx는 이 3차 함수로 정의되겠고 gx는 1차 함수로 정의됐는데 hx는 어떻게 정했냐면 f가 g보다 클 때는 f로 정의하고 g가 더 클 때는 g로 정의한대요. 그래서 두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교점에서 위쪽으로만 계속 가면 되겠죠. 교점에서 위쪽으로만 가면 되는 게 이게 hx가 되는데 모든 실수 x에서 미분 가능할 때 mn 값을 구하라겠죠. 그러면은 만약에 알파가 fx랑 gx 교점이 된다면 f알파랑 g알파랑 같겠죠. f알파랑 g알파랑 같겠고 그 다음에 이제 fx랑 gx랑 같으면 이제 이렇게 있고 이렇게 같으면은 뭐 이렇게 이게 알파라고 했을 때 위쪽으로 가니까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니까 이 미분 가능해야 되니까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랑 이 접선의 기울기가 같아야겠죠. 이 그림은 좀 미분 불능한 것처럼 그려놨는데 그래서 함수값도 같고 이게 미분값도 같아야겠죠. 미분값도 같아야 되는데 그럼 이제 kx를 fx 빼기 gx라면 알파가 함수값도 0이고 hk는 함수값도 0이고 미분값도 k는 0이 되겠죠. 알파에서. 그러면 중근 또는 삼중근이 되겠죠. 중근 또는 삼중근이 되는데 그래서 같은 방법으로 베타가 또 다른 근이라면 중근 또는 삼중근이 되니까 3차니까 또 다른 근이 있을 수는 없죠. 지금 최소 알파랑 베타가 중근 이상이 되면 4차 함수가 되니까 불가능하겠죠. 그래서 이 근은 자리 한 개밖에 가질 수 없고, 그리고 3차 함수는 무조건 근을 하나 갖죠. 하나 갖기 때문에 알파는 3중근이 될 수밖에 없겠고, 그러면 이제 요거를 두 개 연립해서 방정식, 이게 두 개를 연립한 방정식인데 x 마이너스 알파의 3승이 되겠죠. X 마이너스 알파의 3승이 되겠고, 요거 전개하면 2차항 계수가 마이너스 3알파가 3이 돼야 되니까 알파가 마이너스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x제곱의 계수를 비교하면 이게 마이너스 1이면 이제 x 더하기 1의 3승이 됐잖아요. x 더하기 1의 3승이 됐으니까 1차 계수도 3이 되겠죠. 그래서 1차 계수가 마이너스 6, 마이너스 m이 3이 되니까 m이 마이너스 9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상수항은 1이죠. 1에서 1 빼고 마이너스 n분의 1이 1이 되니까 n이 마이너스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m이 마이너스 9고 n이 마이너스 1이니까 m는 9라는 게 알 수가 있겠죠. 자, 4번 문제 들어갈까요? 좌표 평면에서 P는 시간 t가 0일 때 1,0에서 출발해서 시간 t에서 VT가 알파의 속도로 x축을 움직인대요. 그래서 P의 좌표는 어떻게 되죠? P의 좌표는 처음 1,0에서 출발하고 시간당 t로 알파만큼 가니까 t초 후에 x좌표는 1 더하기 알파 t란 걸 알 수 있겠죠. x축 위를 움직이니까 y좌표는 0이 되겠고, 여기서 P의 좌표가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P에서 곡선 y는 x제곱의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일 때 이 접선과 y축이 만나는 점에 좌표를 Q라고 했을 때 y축 위를 움직이는 Q에 대해서 시간 t가 2에서 속도가 마이너스 48일 때 알파의 값을 구하라겠죠. 그래서 P의 좌표가 이렇게 되겠고, 이상의 점 이제 a, a제곱에서 접선을 구하면 어떻게 되죠? 미분하면 y는 2x가 되니까 여기다 a 집어넣은 거 2a가 기울기가 되겠고, a, a 제곱을 지나니까 이게 접선이 되겠죠. 이 정리한 게 y는 2ax 마이너스 x제곱이 되겠고, P에서 그은 접선이 이거니까 1 더하기 알파 t, 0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겠고, 지금 a는 0이 아니죠. A는 0이 아니겠고, a는 0이 아니기 때문에 양변 a로 나눠, a로 나누면 이게 a가 되겠고, 양변 죄송합니다. 여기서 a로 나누면 이거 나누고 이게 이제 a가 되니까 a를 구하면 2 1 더하기 알파 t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러면 이 직선의 y절편이 지금 마이너스 a 제곱인데 a가 이거 나왔으니까 이거 제곱한 게 y절편이 되겠죠. y절편은 마이너스 a 제곱이 되겠고, 그래서 요거를 제곱한 거니까 마이너스 4 1 더하기 알파 t 제곱이 되겠고, 요거 이제 y절편이 요건데 이거 시각 t에서 시각 t가 2초일 때 속도가 마이너스 48이라겠죠. 그래서 요거를 미분한 게 속도가 되겠고, VQ는 어떻게 되죠? 요거를 미분하니까 마이너스 8 1 더하기 알파 t 알파가 되겠고, 요거 미분한 게 이렇게 되겠고, 여기다 2 집어넣은 게 마이너스 48이 되겠죠. 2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48이니까 마이너스 48은 여기다 2 집어넣으면 1 더하기 2 알파 알파가 되니까 이렇게 되겠고, 양변을 마팔로 나눌게요. 마팔로 나누면 6이 되겠고, 1 더하기 2알파 알파가 되겠고, 이걸 만족하는 알파를 구하면 알파가 양수 알파는 2분의 3이고 음수도 하나 더 있는데 알파가 양수여야 되기 때문에 알파는 2분의 3임을 알 수가 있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수학물들이랑 동행하시면서 고려대 세종 캠퍼스의 꿈 반드시 이루기를 바라겠습니다. 곧 이어서 5번과 8번도 다음 동영상에서 곧 띄우겠습니다.